관할
예.
한 10개 이제 지대로 나눠지는데 저희는 이제 시흥지대, 오늘 독산지대에서 봉사하실 분들이 오셨고 주된 저희 이제 활동은 뭐 봉사활동도 있지만은 화재, 대형 화재나 이런 게 났을 때 가서 이제 지원 역할, 현장 정리, 예?
예. 네. 네. 예. 예. 자주 이렇게 많이 하십니까? 이렇게? 매년 이렇게 봉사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하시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합니다. 봉사를 한 달에 한 번.
아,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힘들진 않으세요?
아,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저 사실 보훈단체 처음 와보셨죠?
아, 예.
보훈단체 처음 와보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금천 보훈단체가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예.
앞으로 자주 오시겠네요?
죄송합니다. 몰라서요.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좀 청소.
그 회장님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이요? 되게 유명하신 회장님이세요. 우리 회장님. 회장님 안녕하세요. 회장님 이렇게 해주시니까 어때요?
아유, 너무 좋죠.
사실 너무 깨끗해가지고 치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일단 이렇게 추운데도 와서 수고해 주신데 뭘로 보답도 못 해드리고.
예. 네.
<laughs> 아유, 일단 좋은 일 많이 하시네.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치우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영수 대표님도 의용소방대원입니까?
아, 예.
참여하게 되셨어요?
원래 우리 아까 그 시흥 그 오동 그 주민 한 분 어르신인데 찾아뵙고 인사를 드렸더니 오늘은 너무 날씨가 춥고 칠 것이 많아서 다음에 한번 하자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돌아갈 수가 없어서 또 우리 보훈단체 금천구에 가장 조국을 위해서 희생하신 보훈단체 어르신들 사무실을 방문해서 저희가 혹시 일거리가 있나 도와드릴 게 있나 해서 이렇게 가볍게 걸레질이나 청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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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깨끗하게 해주실 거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충대충 뭐 흉내만 내고 가시는 거 아니죠?
예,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하여튼 119가 신속하게 움직일 처럼 신속하게 빨리 그렇게 청소로 완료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쭉쭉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의용소방대원들이 시흥 5동 주민과 시흥 4동 주민을 찾아갔는데요. 지금 그분들이 결사코 좀 안 된다. 좀 추워서 다음에 치워달라고 해서 현재 오늘 의용소방대원에서 금천 보훈단체에 지금 와서 지금 청소를 좀 봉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좀 주민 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지금 보훈단체와 청소하시잖아요.
네네.
왜 갑자기 여기 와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월초, 연초고 하니까 이제 뭐 좋은 일을 좀 해야 하는데 그래도 좀 우리가 구를 위해서 뭐 할 일이 없을까 하다가 그냥 대표님하고 같이 좀 뭐 좀 할까 해서 왔어요.
네. 네네. 네. 네. 아.